예, 희야지 아침이 밝았습니다. 여기 늘 핫하고 사람이 많아서 언제 한번 가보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제 비 오고 바람 불고 추웠어요. 내가 도착했어도 바람이 한 3, 4로 불었어요. 이제 낚시하는 분이 여기 모두 우측에 한 분 있고 저쪽 건너에 저기 한 분 계십니다. 그러면 세 명이서 밤낚시를 했습니다. 밤에 입질 보니까 7시부터 8시, 9시 요때 집중이 되고 한 12시 넘어서는 뜨면 한 올동 말동 한 번씩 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새벽부터 날이 추워서 아침까지 입질이 없네요. 결빙되기 전까지는 입질할 것 같습니다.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
봅시다. 우와, 월척 낚시 말. 소리가 막.
세 마리 많이 잡으시던데요.
세 마리요. <laughs> 예.
한 10마리 잡았어요.
아니요, 많이 터졌어요.
예?
터졌어요.
터졌어요.
예.
씨알이 어떻던데요?
월척 한 두 마리.
예.
근데 전번보다 올 때보다 씨알이 좀 작아졌네. 그때 전부 다 월척에서 뻘끔 나오던데.
아, 그건 뭐, 나는 한 36, 7등에 한 마리 잡고, 33등에 한 마리 잡고, 턱걸이 한 마리, 13마리 잡고. 그거 보니 뭐, 저녁부터 뭐 꺼잡으면 된다. 나는 꽝인가 싶어서 봤는데, 막 잡대요.
<laughs>
무슨 데요, 믿게요.
내는 옥수수 부드러운 거예요.
아, 난 떡 봤었는데.
옥수수가 더 빨라요.
그 빨라요.
예.
아,
떡밥을 전번에는 저 우쪽에는 떡밥으로 또 많이 잡던데 나는 떡밥 쓰니까 안 나오던데.
예. 역시 하시네요.
아니, 3분 아마 나오면 한 3분.
오늘 좀 나오겠네. 오늘 내일 더 따뜻하다.
원래는 가산지에 갔는데 물이 너무 맑아갖고는 미워갖고.
가산지 물 너무 맑아요.
예. 앞전까지는 재미를 뚝 갔는데
어디 앉으시가지고.
찾길 정자 있는 데서 그 우측으로 그 밑으로 내려가고 거기서 갈 때마다 그러고 사자 한 마리씩 해갖고 왔는데 그것을 2박 하고 여기 가서 또 2박 하고 그러더라고.
예. 예.
손맛 보러 가고. 그리고 이번에 가는데 보니까 물색이 맑아졌더라고.
그래, 수심도 너무 얕아지가지고.
아니요, 깊은 데는 지금 수심이 1m 80, 70.
그 입구에 모등 옆에 내가 한번 갔었거든요.
아,
거기 가니까 물리론도 그건 얇고, 그 중간에 두 자리만 좀,
아니 그 짝에는 안 돼요 지금.
예, 안 되죠.
올해는 안 돼요. 낮아갖고 그 짝에는 안 되고 이제 그 길가 쪽 그거 정자 있다니까 길가 쪽에 여기다 차 대놓고 그 앞에가 수심이 6m 80, 90 나와요.
그 너무 낮아요. 예, 예.
거기 고기가 있어요.
배수 물 푸는데 그거 말 거예요.
아니요, 운동길에 정자 하나 있죠.
예.
그쪽.
아, 마을 들어간 게.
예, 말 있고,
마을 입구 들어간데 그거 정자예요.
농장 있고, 농장 그 있잖아요.
예. 그 머리 뺑 돌아간 정자 그거 말합니다.
맞,
예.
진짜
머리 뺑 돌아간 마을로 들어가잖아요.
네, 맞아요.
올해 그것이 많이 나와요. 그것은 올해 그것만 몇 마리
많이 잡았어요.
셋, 넷, 여섯 마리 47까지 잡았는데 계속 그거 갖고 재미 보고 여기 와서 손맛 보고 그러면 거기나 나중에 그러고 가는데 올해 그 짝에서 살짝 많이 나왔어요.
고생도 많이 주고, 많이.
저도 가서 사자 한 마리 딱 잡았어요.
<laughs>
한 마리 잡고, 가는데 또 하루도 안 해요.
그 아는 사람은 가면 또 잡았으면 너무 잡았다는 거 왜?
아, 이거 아니, 깨구리 풀이 덜 사갔네.
예, 아, 나는 좀 막 사람들 아, 그만하지 못하네.
뭐 잡아라. 근데 저거 다 깨끗하게 있더만.
또 바람 불면 이쪽으로 가겠지.
어제 오니까 저 깊게
막, 어제는 막, 볼때 내 낚시 안 하겠는데 비도 오고 바람 불고 치고.
예, 비가 와서 어저께는 상황이 안 좋았어요. 비도 오고 해갖고
예. 그래, 자리가 있지. 날 맑으면 막 앉을 데 없어요.
저 이제 저리 앉으면 안 돼, 바다에.
예.
저를 잘 안 잡혀요.
안 나와.
안 나오죠. 못 잡은 데.
저기 왜냐면 물이 빠져놓으니까 거기가 이 가운데서 깊은 데서 나와요.
예.
물을 계속 빼고 있어요.
어제 보니까, 긴 데는 좀 잘고, 씨알이.
예.
가을에 뻗치는데,
예, 저 대나 저 가생이가 나요.
예, 거기 또 큰 게 나오더라고.
저
그래, 요즘만 지각하다가 물이 들어, 막 찌꺼기 같은 많았어요.
예,
다 이리 와가지고.
아, 지금 물을 계속 빼들면.
이 찌꺼기가 어제는 다 이쪽에 있었거든요.
예, 맞아요.
이쪽으로 내가 철탄 밑으로 시원하다.
전번에 그 싼 개걸속 생기는 거기서 했는데 거기서 100원만 잡았어.
자동빵.
<laughs>
자동빵. 밥 먹다 자동빵. 자다가 자동빵. 자길라도 자동빵.
하여튼 그날 많이 잡았다. 찌꺼기가 모였는데도 많이 잡대. 와, 나 대단하다. 하여튼 수고하셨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, 조심해 가세요.